236번 보자. 일단 식을 먼저 정리해보면 그림상으로 이차함수와 직선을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는 거지. 이 넓이의 무슨 값? 최소값. 그럼 어쨌든 뭘 알아야 돼? 교점을 구해야 되지.
네.
응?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2는 0. 요놈의 교점을 구한대. 요걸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럼 요놈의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지. 그래서 구할 건 뭐야? 두 근의 차 구하는 거겠지. 그러면 두 근의 차, 즉 베타 마이너스 알파 구해보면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겠네.
네, 네. 거기까지 했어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그냥 요거의 세제곱 이러면 되지.
네.
요거의 최소값 구하래. 그럼 루트 안에가 어떤 수야?
네?
이차함수지?
네.
그럼 m이 0일 때 최소값 8이네. 루트 안에만.
그걸 몰랐구나.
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넓이의 최소값은 6분의 1은 내비두고 루트 안에가 루트 8이 되지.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지.
아, 이렇게?
그래서 정리하면은 3분의 8루트 2가 되겠네.